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삼백일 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쓰임받아 살았네. 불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다. 주님 다시 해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우리 함께 남광 가족이 드리는 기도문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원받은 남광의 성도들이 예배와 교제와 봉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게 하소서. 아멘. 남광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목사님을 지켜주시고 말씀과 기도의 능력을 더하여 주소서. 우리 남광교회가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모든 예배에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며 교회 학교에도 부흥을 허락하여 주소서. 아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우리에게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하시며 북한의 무너진 교회를 회복하시고 통일을 이루어 주소서. 아멘. 우리 가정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남광의 모든 가정이 믿음의 가정 되게 하소서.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서로 사랑하며 행복하게 하소서. 자녀들이 말씀으로 자라게 하시고 저들 앞에 열린 문을 주소서. 일터마다 복을 내려주시고 형통하게 하소서. 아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병들어 고통받는 환우들에게 치료의 은총을 베푸소서. 가난하고 연약한 이들에게 소망을 주소서. 대통령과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지혜를 주시고 정치가 안정되고 경제가 성장하며 사회를 정의롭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서 이십육 장 말씀입니다. 레위기서 이십육 장 사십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사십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주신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이십육 장 사십 절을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함으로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그런즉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에 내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함께 읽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인사하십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이 어, 출애굽기 마지막 말씀입니다. 한 장 더 있습니다. 이십칠 장. 예, 그런데 그것은 어, 일종의 부록과 같은 어, 서원에 관한 말씀이 하나 붙어 있는 것이고, 어, 방금 사십육 절에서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규례와 법대와 율례니라, 율법이니라 라는 말로 사실은 레위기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에도 율법이 있습니다. 예. 그러나 출애굽기는 출애굽해서 시내산에 가는 과정, 그 과정들이 더 많이 기록이 되어 있죠. 예. 그리고 또 거기서 성막 짓는, 성막 만드는 그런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고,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이 조금 출애굽기 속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속에도 틈틈이 율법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민수기의 거의 대부분의 내용은 시내산을 출발해가지고 모압 평야에 가나안 앞에 도착할 때까지의 여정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간에 이제 틈틈이 율법이 언급되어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는 조금 다릅니다. 신명기는 이동하고 일어, 일어났던 사건들을 조금 기록하고 대부분은 율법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은 율법이 기록되어 있는데, 어, 특별히 신명기는 모세가 가나안이 바라다 보이는 모압 평지에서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편의 설교를 남긴 거예요. 이 세 편의 설교가 율법인 거예요. 율법인데 거기에 모세의 마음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만 이렇게 백성들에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이걸 꼭 지켜야 한다는 그 모세의 절박한 마음, 신신당부하는 그 모세의 마음이 담겨 있는 설교예요, 설교. 예, 신명기는 그 설교가 기록되어 있고, 그와 반해서, 그러니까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와 비교해서 레위기는 한편의 교과서 같습니다. 교과서예요. 여러분, 레위인들은 일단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그죠? 그리고 나머지 백성들은 가나안에 들어가면요, 가나안에 들어가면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과 레위인이 있고, 나머지 레위인들은 열두 지파 속에 흩어져 살아야 돼요. 거기서 백성들에게 신앙교육을 시켜야 돼요. 그게 레위인의 사명이잖아요. 레위기는 그 교과서입니다. 레위기라는 교과서를 들고 백성들 속에 흩어져 가지고 하나님께 어떻게 제사를 해야 되고 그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 레위기는 한 권의 교과서예요. 그 교과서가 방금 끝났습니다. 마지막 마무리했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율법을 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십육 장에서는 뭘 말했느냐면, 이 모든 율법을 다 잘 지키면 어떤 복을 받을 것인가를 말씀하셨어요. 이십육 장에서는. 그래서 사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요. 풍성하게 열매를 맺을 것이다. 너희가 배불리 먹을 것이다. 그 땅에서 안전하게 살 것이다. 평안하게 살 것이다. 여러분, 이거면 되잖아요? 보세요. 풍성하게 열매 맺고, 그죠? 그렇게 해서 배불리 먹고 평안하고 안전하게 그 땅에서 오래 살면은 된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잘 지키면은 그런 복을 받을 것입니다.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이어지는 말씀, 그러나 만약에 너희가 이 율법을 지키지 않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어떤 벌을 받을 것인가, 어떤 징계가 임할 것인가 하는 것들이 여러분 십사 절부터요 삼십구 절까지 이어져요. 아까 축복, 순종했을 때의 복은요 사 절부터 십삼 절까지였어요. 사 절부터. 그런데 말씀 지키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리실 벌은요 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그러니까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분량에서부터 차이가 납니다. 순종할 때 받은 복은요 열 개 절, 열 개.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벌을 내리실 것인가 스물다섯 개 절. 그런데 신명기 이십팔 장에도 이와 비슷한 말씀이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어떤 복을 받을 것인가, 어떤 벌을 받을 것인가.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는요 순종할 때 복이 열두 개, 절수로만. 불순종했을 때 받을 복은 쉰세 개.
열두 개, 쉰세 개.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내용을 따져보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딱 듣고 보면요, 하나님의 마음이 딱 느껴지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 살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어, 어떻게 해요? 매를 때려서라도 잘 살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매를 때려서라도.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게 뭐냐면 불순종과 죄는 이렇게 우리 삶을 고통스럽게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범죄하면요, 우리 삶은 이렇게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 현실적으로 드렸잖아요. 여러분, 복은 좀 덜 받더라도요, 벌은 받으면 안 된다고. 그렇게 많이 말씀하셨거든요. 여러분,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마음이라니까요. 이, 이렇게 벌받지 마라. 네 삶이 이렇게 고통스러우면 안 된다 하는 것들을 훨씬 많이 말씀하셨어요. 지난 주일날 주셨던 기억, 말씀 기억나십니까? 지난 주일날 우리는 율법에서 자유하게 되었다 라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래서 극단적으로 말씀드렸죠. 율법에서 하라라고 하는 거 참 많은데 안 해도 된다고. 이제는 율법에서 하지 말라는 거 진짜 많은데 그거 해도 괜찮다고. 이제 우리는 율법의 정죄를 받지 않는다. 상관없다. 그 말씀 드렸어요. 여러분, 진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해하면 안 돼요. 율법에서 이제는 자유다 라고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율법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지 않는다? 그 말씀 아니에요. 죄를 지어도 이제 하나님께서 다 넘어가 주신다? 그 말씀 아니에요. 그렇게 오해하면 안 돼요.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를 율법에서 자유하게 했다라는 것은 벌을 면제하게 해준다 그런 말씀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 되었으니까 이제는 율법으로 인해서 그 자녀됨과 그 구원하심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이지, 잘못하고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벌도 내리지 않고 그냥 다 넘어가 주시고 눈 감아 주신다. 이건 완전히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요, 벌을 받습니다. 반드시. 꼭 기억하셔야 돼요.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징계하십니다. 반드시. 그리고 하나 더, 사랑하는 자녀는요, 더 혹독하게 징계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녀는 더 혹독하게 징계하십니다. 왜? 사랑하시니까.
사랑하는 자녀들이 바르게 잘 살기를 바라시고 잘 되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범죄하면 혹독하게 벌을 내리셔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잘못해가지고 범죄해서 하나님께 벌받고 징계받을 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벌을 내리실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중요한 건 이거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빨리 회개해야 돼요. 빨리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범죄하고 돌이키는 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 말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난주에 주셨던 말씀 가운데 여러분 보기에 잘못하고 있는 사람이 보인다고 그랬어요. 실수하고 허물 있고 뭐 정도가 약한 거지만 어떤 사람은 아주 범죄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보세요. 여러분, 회개하던가요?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던가요? 쉽지 않아요. 여러분, 죄를 짓는 것은 진짜 쉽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되고 삶이 고통스럽게 할 것이다. 그래서 돌이켜서 회개하는 것은요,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그 어려운 것이 성경 속에 나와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길게 너희가 이 말씀에 불순종하면 이러이러한 벌을 받을 것이다, 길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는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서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될 것이고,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된 것이 될 것이고, 너희가 거둔 것은 대적이 먹을 것이고, 너희는 대적에게 패할 것이고, 너희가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이게 벌이에요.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셨어요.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방금 그 벌도 보통 벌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벌을 받고도 내게 돌이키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 일곱 배나 더 징벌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네요. 일곱 배나. 그런데 또 이어지는 말씀은 그래도 돌이키지 아니하면 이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나곧 나도 너희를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칠 배나 더 치리라. 일곱 배나 더 치겠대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그래도 돌이키지 아니하면. 여러분, 이 말씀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그대로 이어진다니까요. 그렇다면 우리 삶 속에서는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다면 우리는 안 그러겠냐고요. 정말 죄인이 회개하는 게요, 어렵습니다. 죄를 깨닫는 것이 진짜 어렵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어떻게 하셨냐? 하나님께서 멸망하는 멸망.
이후에 이 땅은 황무하고 너희는 이 땅에서 쫓겨갈 것이라 라고 경고하셨어요. 예. 여러분, 우리가 잘못할 수 있죠. 예. 불순종하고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징계받고 고통당할 수 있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과 사십 년을 지낸 다음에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죽기 전에 지난 사십 년을 다 돌아보니까 모든 순간순간이 불순종과 징계의 흔적뿐이었어요. 예. 우리 나를 계수해 봤는데 사십 년의 시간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벌받는 시간뿐이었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요, 이렇게 되기가 쉬워요. 별다를 거 없어요. 우리도 정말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잘 생각하는 게 그 징계가 끝이 아니거든요. 그 징계는 분명히 우리를 바르게 인도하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그랬습니다. 바르게 인도하기 위한. 그래서 그 순간에 내 죄악을 깨달아야 돼요. 회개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징계와 벌받는 것에서 벗어나서 처음에 말씀하셨던 그 복받, 복받는 삶, 삶이 되기 위해서요, 우리가 진짜 구할 것이 있다면 첫 시간에 복이 너무 좋은 것이지만은 복 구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이 복은 하나님의 말씀에 딸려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걸 받기를 원한다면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해달라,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그건 지났고 이제는 불순종하고 벌 받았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복 받기를 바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징계에서 벗어나서 축복된 삶을 살고 싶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이 있는데 부드러운 마음입니다. 뭐라고요? 부드러운 마음. 뭐냐면 잘못하고 징계받을 수 있지만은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는 마음, 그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이에요. 말씀이 떨어졌을 때에 그 말씀이 심겨질 수 있는 마음, 그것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우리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고난이 계속될 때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분별력. 아주 실제적인 말씀이에요. 뭐냐? 내가 이것을 인내해야 되는 것인가? 아니면은 회개해야 되는 것인가? 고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고난 앞에서 우리가 분별력이 필요하다니까요. 여러분, 이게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돌이키라고 내리시는 징계인데 이게 믿음의 시련인 줄 알고 인내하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이건 빨리 돌이켜서 회개해야 될 고난인데 그걸 모르고 끝까지 인내하고 그러고 있으면은 그 시간이 길어지는 것 아니에요. 그래서 진짜 돌이켜야 될 징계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내 믿음에 시련을 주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분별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마지막 편지 쓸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은 사랑의 영이요 능력의 영일 뿐만 아니라 근신하게 하는 영이라고 했습니다. 사랑과 능력과 근신하는 영이다. 우리 성령님은 근신하게 한다는 것은요, 돌아보게 한다는 거예요. 돌아보게 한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은요, 돌아보게 하시는 영이에요. 그래서 우리 삶을 잘 돌아보게 하세요. 근신, 근신, 신중하게 돌아보고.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고, 우리가 말씀을 기억할 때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내 삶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내 삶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깨닫게 하실 거예요. 돌아보게 하는 영이니까. 오늘 이 시간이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이 충만하여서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고난과 징계의 길에서 벗어나 축복의 길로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주옵소서. 성령으로 감동하사 우리 스스로 정직하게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죄와 허물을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돌이켜 회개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모하겠습니다. 그 말씀을 즐거워하며 순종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과 회복과 축복의 열매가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기도문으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